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여기 지금 야산이 많이 추워요. 정말 이제는 좀 있으면 추운 겨울이 올 것 같아요. 올겨울은 정말 엄청 추울 것 같아요. 여기 아이들 지금 세팅해서 챙겨주거든요. 엄청 잘 먹어요. 삼색이 치죠. 그리고 여기 저쪽으로 갈 거거든요. 날이 많이 춥습니다. 작년보다 더 추울 것 같아요. 이제 사루터가 엄청 이제 춥게 느껴져요. 오는 길에 항상 매일 똑같이 참 용감이 다롱이 이제 챙겨주고 이쪽으로 넘어오거든요. 제가 편집을 하지 않는 관계로 영상을 찍었다가 또 붙여서 편집하고 하지를 못해서 찍을 때 계속 이어서 찍기 때문에 아이들의 다른 장면을 찍을 수가 없어요. 항상 똑같은 일상생활. 벌써 이래 용감이 항상 다롱이는 먼저 먹고 어디로 안 보입니다. 용감아, 다롱이는 또 벌써 먹고 어디로 갔니? 다롱아? 다롱이는 엄청 빨리 먹어요. 둘이서 제가 올 동안 여기서 망부석처럼 기다리고 있어요. 추워도 아이들이. 그리고는 다롱이는 잽싸게 밥 먹고는 어디로 또 어리니까 온통 다녀요. 용감이는 엄마라고 그래도 용감이도 아직 어린데 엄마라고 어젓해요. 용감아, 다롱이 먹고 또 어디로 갔니? 다롱이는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먹고 나면. 용감이는 위에 제가 맛있는 참치캔하고 또 고기하고 닭가슴 자루 위에 소고기 올려주면 그거 다 먹고, 다롱이는 엄마 거 잘 뺏어 먹어요. 용감아, 다 했어요?
아, 예, 가려고.
가려고. <laughs> 그래. 용감아 많이 먹어.
아이들이 날씨가 추우니까 이제 움츠리는 것 같아요. 저 역시 이래 또 추운 겨울을 또 얼마나 올게는 혹되게 추울란가 걱정입니다. 여름이 고비인 듯이 겨울도 엄청 고비거든요. 그래서 살가스에 닿는 바람이 차워요. 제가 언제 숨을 못 쉴 정도로 더웠어요. 이래. 엄청 이래 힘들었는데 이제는 또 벌써 추위 걱정을 하게 되네요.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게 되면 세월이 너무 빠르대요. 하늘이는 은근히 기다렸다가 새초롬하게 또 <laughs> 그래요. 뒤끝이 있어요. 하늘이가 그 조금 밟혔다. 하늘아, 어이 구름아, 구름아, 구름이야, 구름이 오늘 웬일로 마중을 나와서. 구름아 밥 먹자. 구름, 하늘아. 구름이는 온통 다니다가 영상에 잘 안 잡혀요. 오늘은 웬일로 그런데. 구름이 밥 먹어? 우리 구름이 밥 먹어. 자, 하나. 구름이 밥 먹자. 구름. 어? 구름이 웬일로 오늘 영상에 잡히려고 나 짠 나타났지? 어? 구름아 밥 먹고 있어. 까미 아저씨는 하늘아. 구름이가 원체 이 반경이 넓어가 잘 영상이 안 잡혀요. 근데 영상 끝나면 종종 와서 먹거든요. 여기에 사료가 저쪽에 항상 투입이 되기 때문에 먹는데, 그거는 까미 아저씨 거야. 이거 자, 그래, 그거 먹어 차라리. 아나, 구름아, 이거 먹어, 이거, 이거. 그래. 이거는 까미 아저씨 주고, 그지? 까미야. 아유, 구름이는 봐요, 왕성해요. 아유, 더 컸어요. 잘 먹어갖고. 구름이가 안 보였어. 구름아, 너가 안 보였어. 어?
너가 안 보여서 묻는 분들이 계신다. 여기 있어요. 항상 써봐요. 엄청 잘 먹어갖고 막 아이가 보통 <laughs> 저 우숭우숭 먹는 거 봐요. 보통 여기 조금 앵간히 큰 아이들만큼 컸어요. 수끄라 그런가 잘 커요. 구름아 많이 먹어. 어? 구름이 맛있어. 어? 구름아 여기 놔줄게. 자, 나 여기 구름아. 구름아. 아나, 아나, 아나. 자, 아나. 아나, 여기 아나. 사로에다가. 아유, 구름이 너무 잘 먹어요. 이거 봐요. 다 먹었어. 자, 아나 사로 같이 먹어. 아유, 그거 다 먹어버렸어. 어? 앉아갖고 먹어. 아유, 구름이는. <laughs> 하늘, 하늘. 어. 하늘아. 구름이가 많이 컸죠. 언제 이렇게 크니까 온통 다녀요. 어릴 때 엄마 뱃속에서부터 챙겨 먹였던 아이라. 그나마 이래 챙겨 먹였던 아이들은 털이고 뭐고 이래 건강합니다. 앞전에 여기 못 먹었어 이래 그거 하던 아이들은 다 이래 보면 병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좀 신경 써가 챙겨 먹은 아이들은 그래도 건강 상태들이 조금 양호한 것 같아요. 하늘아, 하늘아, 하늘이 봐요. 헐레벌떡 헐레벌. 하늘! 삐짐이, 우리 삐짐이 어디 갔다 왔지? 오빠야가 맛있는 거 다 먹는다. 어서 먹어라. 하늘아, 하늘, 빨리. 까미 아저씨 어디 갔어? 어서 올라가. 저기 올라가. 어? 아, 구름이 봐요. 막 덩치가 정말. 어서 올라가. 하늘아. 아, <laughs> 몽땅 다 먹어요. 늦게 오도 이래 잘 먹어요. 하늘아. 어? 하늘, 오빠야가 막 맛있는 거 다 먹어버린다, 봐라. 올라가갖고 너도 어서 먹어. 하여간 이래 수컷들이 많이 먹어요. 배로 먹어요. 구름이는 수컷라 되나요? 엄청 먹어요. 하늘이는 안 끄라고 깨재깨재 먹고 그래도 통통해요. <laughs> 하늘아, 아유, 하늘이 밟혔다고. 요즘은 부비부비도 안 해요. 어?
<laughs> 뒤끝 있어요. 하늘이가 뒤끝 있는 하늘이. 하늘아, 좋아하면서도 은근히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옆에 잘 안 와요. <laughs> 이봐요. 이 슬쩍 슬쩍 또 스치고 옆에 딱 있죠. 예. 이봐요. 아이고 우리 하늘이. 하늘아, 그래. 아줌마 그때 몰랐어. 제가 살짝 옆으로 이랬는데 봐요. 이래 이래 하면서도 은근히. 하늘아, 우리 하늘이 뒤끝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아유, 한번 그랬다고 지금 오래 가요. 하늘, 아이고 아이고 우리 하늘. 응? 이제 조금씩 풀렸어요. 아유, 뒤끝 있어요. 이봐요. 하늘아, 어? 아유, 어머 좋다고 까미가 와요. 까미야. 아유, 너가 막 까미 아저씨 거 다 먹어버리. 까미야. 자, 까미 아저씨 주자. 까미야, 어디에 있었어? 어? 그래. 어서 이리 와. 까미 이리 와. 빨리 까미 이리 와서 이거 먹어. 자, 나. 자, 여기 와서 먹어. 까미야, 자. 빨리 먹어. 날이 추워갖고. 봐라, 하늘이 먹어버린다. 자, 나. 하나. 여기 와서 이거 먹어. 자. 자, 어서 이거 먹어. 빨리 먹어. 너 거나 따뜻하게 해가 와도 어서 먹어라. 빨리 와. 따뜻하게 해가 와도 여기 오는 시간에 아이들 이래 식어버려요. 어서 먹어. 그래, 빨리 먹어. 오늘은 캔 먼저 먹고 싶어. 그래, 그거 먹고 먹어. 아유, 지금, 아유, 우리 구름이 봐요, 마. 구름아, 더 줄까? 어? 이거 줄까? 그래, 가만히 있어. 이거 줄게. 아유, 구름이가 막 다 먹었어요. 맛있는 거. 자, 구름. 안 먹을 거야. 하늘아. 구름이가 짠 하고 어디 갔다가 그래도 많이 남겼어요. 사료는. 위에 고기랑 캔이랑 다른 것도 맛있는 거 가져온 것. 구름이가 다 먹었어요. 어? 어미야. 써봐요. 저 구름이 하늘이 어미거든요. 고등어. 여기 와서 사료 먹고 가요. 그러니까 영상에 안 잡혀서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보이시죠? 구름이 아빠인 것 같아요. 쟤는. 엄마도 고등어고.
덩치가 크죠. 제가 아침 일찍이 잠깐 영상을 찍기 때문에 아이들 이 영상을 다 못 잡아요. 근데 여기 항상 먹고 쟤를 못 만나면 사료라도 먹고 아니면 제가 영상 끝나고 저래 또 오면 이래 또 먹고 그래 갑니다. 구름이, 하늘이 같은 경우는 어릴 때 뱃속에서부터 제가 그 다음 먹이기 때문에 엄청 저를 경계를 하지 않고 잘 이래 따라요. 있으면 스스럼 없이 와서 먹는 거 달라고 부비부비하고 치대고 그러거든요. 까미, 다롱이, 용감이, 치저, 삼색이, 대장, 이런 수는 저를 피하고 그러지를 않아요. 까미야, 맛있는 거 먹고 있어. 까미 같은 경우는 원체 오래돼서 아유, 구름이가 만만찮게 지금 요래 놔놓으면 이제 또 하늘이가 먹거든요. 하늘이가 와서 이래 먹을 거 먹고 그래요. 아유, 구름이는 저기서 잘 먹었다고 지금 그루밍하고 모처럼 막 만나갖고요. 맛있는 거 도구로 다 먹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다 컸다고 또 반경이 넓어서 막 마음대로 다니고. 제 영상에 짧은 십몇 분 안에 <laughs> 제가 영상을 아이들 못 찍으면 더 이상 찍지를 안 해서 이래 아이들 다 이래 좋은 장면이나 밥 먹는 장면 이런 걸 담을 수가 없어요. 어쨌건 다들 오늘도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여기 날이 많이 춥습니다. 오늘 하루 제가 구름이 아빠예요. 고등어는. 고등어 저쪽에 사료 놔놓으면 먹고 가고 그러거든요. 저희가 구름이 아빠 보이시죠? 구름이 아빠, 구름이 아빠, 엄마. 날이 정말 이래 춥네요. 다들 항상 이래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